특검 황대행의 수사기간 연장 요청, 청와대 압수수색 요구는 법원에서 각하를 했다. 그래서 연장을 말아야 된다라고 제가 썼습니다. 왜냐? 여적 박영수를 구속수사해라. 헌법 팔십사 조 위반으로 구속수사해라. 이놈이 이제 청와대를 압수수색을 시도한 것부터가 헌법 팔십사 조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이 아니고서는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했는데 형사소추를 위한 이제 압수수색을 어 이제 시도를 했던 죄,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법원, 행정법원에다가 신청했던 죄, 이 헌법 팔십사 조 위반으로 박영수는 바로 이십팔 일 날 해제하는 대로 그대로 구속수사에 들어가야만 됩니다. 어, 황교안 어, 권한대행님, 이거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우물쭈물 하다가는 이 나라가 종북간첩단에게 넘어갑니다. 이제 재벌들을 다 구속해갖고 재벌들이 하나같이 어? 나, 내가 뇌물을 줬다. 맞다. 뇌물죄 맞다. 그 대신 내가 이걸 어? 부는 대가로 나는 무죄로 해주라. 이 짓을 하려고 박영수라고 하는 놈이 윤석열이와 어? 이규철이와 그 다음에 양재석이라고 하는 이 네 마리 핵심 종북 간첩단이 특검을 장악하고서 이 짓을 하고 있죠. 그래서 특검에 들어가 있는 의로운 검찰 특검 어? 어, 보들, 이제는 제발 성명서 발표하고 뛰쳐나오십시오. 같이 죽지 말고. 이제 계엄령 선포하면 특검에 들어가 있는 놈들을 다 죽일 겁니다. 죽여야만 됩니다. 왜? 이, 어? 헌법 팔십사 조를 위배하고 이제 어? 내란과 외환도 아닌데 대통령을 가서 어? 이 뭐 수사를 하겠다고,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이 개짓을 한 특검에서 빨리 뛰쳐나오면 당신들이 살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공범으로 죽을 줄 아십시오. 황교안 국무총리님, 어, 당신은 나 대통령 안 나간다. 그리고 이 개판인 나라를 내가 바로잡고야 말겠다. 대통령을 도와서 바로잡겠다. 아, 이렇게 선포하는 날이 빨리 오면 올수록 좋습니다. 어, 그놈의 대통령 그게 뭐가 좋다고. 대통령 돼도 어, 반기문 씨 이십 일 만에 낙마하는 거 못 봤어요? 재벌 개혁 아니라 중소 중견기업 잡는 상법 개정안. 이게 어느 놈이 하고 있어요? 문재인, 박지원, 추미애, 심상정 이 개 같은 놈들, 이, 어, 이 네 마리의 이 간첩들이 삼야당을 장악하고서 상법 개정하겠대요. 상법 개정. 어, 그리고 오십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어도 삼 퍼센트만이 이제 주주총회에서 예, 주장하지 못하게 하겠대요. 그러면 야합해서 들어온 세력들, 그다음에 헤지펀드 같은 놈들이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만들어갖고 이제는 어, 삼성을 잡아먹고 엘지를 잡아먹고 하는 겁니다. 아, 이게 가고 있어요. 황교안 국무총리, 어, 권한대행께서는 이것은 반드시 이제, 어, 거부권을 행사하셔야 되겠지만 나라가 이 모양이 됐습니다. 계엄령 아니면 회복시킬 수 있는 정상적인 방법이 존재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근데 왜 김정남은 왜 경호를 없애갖고 죽게 내버려 뒀느냐? 이거는 시진핑 해적이 한 짓이 아니냐?
그러니까요.
아, 김, 어, 김정은의 요청을 받아들여서 이제 이 경호를 철수시켜버린 것이 바로 시진핑이가 아니더냐.
음.
그래서 저, 어, 이제, 어, 국제적인 이목은 시진핑이가 김정남, 어, 살해에 가담한 공범이다라고 하는 대로 이제, 어, 저것이 쏠립니다. 왜? 경호를 그 잘하고 있던 경호를 철회했기 때문에. 미국이 김정남을 대타로 세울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 어, 시진핑과 김정은이가 제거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김정철이도 위험하고, 어, 김평일이도 위험하고 이제 백두혈통들이 다 위험합니다. 다들 이제는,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어, 떠나서 도망쳐 나오십시오. 아, 그래서 김정은이가 고립돼서 항복하게끔 해주십시오.